아, 말 잘하고 싶다. 도대체 뭐가 문제냐고. 말을 못하는 문제를 알면 고칠 수 있어요. 십팔 년간 스피치 교육을 통해 깨달은 말 못하는 사람들의 말 습관을 알려드립니다. 지난 시간에는 다섯 가지를 소개해드렸는데요. 못 보신 분들은 위에 영상 꼭 보고 오세요. 오늘은 이 편으로 다섯 가지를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중요한 꿀팁이니 끝까지 보셔야 해요. 말 못하는 사람들의 공통적인 말습관 다섯 번째, 청중을 공감하지 못한다. 자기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가 듣고 싶은 이야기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가 강의를 할 때 관계자분께 청중의 정보에 대해 많이 물어봅니다. 성별, 연령대, 스피치 교육의 유무, 스피치 교육을 받았다면 어떤 교육을 받았는지, 청중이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은 관심사와 성향 등 청중 분석을 통해 그들이 불편한 점이 무엇인지 공감하고 강의를 통해 어떤 도움을 드리면 좋을지 고민합니다. 여섯 번째, 질문하지 않는다. 말을 못하는 분들은 쉼없이 자신의 스토리에 빠져 이야기를 합니다. 주변에 자기 얘기만 길게 하는 말 많은 사람들 만나면 피곤하죠. 상대에게 질문도 안 하고 반응도 살펴보지 않습니다. 설득을 잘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공감입니다. 설득을 잘하기 위해 가장 중요한 한 가지는 뭘까요? 바로 공감입니다. 일 번보다 이 번처럼 말하는 게 말을 잘하는 거죠. 일 분에 적어도 하나는 질문할 수 있도록 말을 하셔야 해요. 경청하는 것도 많은 에너지가 소모되는 일입니다. 물론 청중이 많을 경우 질문에 대한 답을 모두 받기는 어렵죠. 질문을 한다는 게 모든 답을 청중에게 받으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질문을 통해 잠시 멈춤의 시간을 갖고 청중을 생각해보게 만들고 청중은 정보를 받아들일 시간적 여유가 생겨 훨씬 편안하게 재미있게 들을 수 있습니다. 질문은 청중을 참여시키는 배려의 언어라고 할 수 있어요. 스피치는 쌍방향 소통이 되어야 한다는 거 명심하세요. 일곱 번째, 어려운 용어를 많이 쓴다. 콩가루는 콩의 불순물을 제거해 열처리를 해 냉각 과정을 거쳐 분쇄해 만들죠. 이렇게 한자어를 많이 넣으면 어렵게 들리죠. 쉽게 말하면 콩의 껍질을 잘 벗기고요. 잘 씻어요. 그리고 콩을 볶아서 갈면 됩니다. 제가 기상캐스터 시절 저희 부장님께서는 중학교 일 학년도 알아들을 수 있도록 말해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만큼 쉽고 간결하게 얘기하라는 것이었죠. 말을 잘하는 사람은 청중과 눈높이 소통을 합니다. 쉽게 말하는 방법 한 가지 알려드릴게요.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개념 한 가지를 선택해 보세요. 만약 스피치라면 이것을 초등학교 일 학년 학생에게 가르친다고 생각해 보세요. 내 친구가 너에게 너는 나빠라고 얘기해서 너도 기분 나빴지. 너가 기분 나쁘지 않게 말하면 좋겠지. 친구가 기분 나쁘지 않도록 말하는 방법을 배우는 게 스피치야. 이런 식으로 청중의 관심사를 파악해 이해할 수 있는 예시를 들어서 설명하면 이해가 되겠죠.
여덟 번째, 식상한 표현을 쓴다. 토끼처럼 빨랐어요. 거북이처럼 느렸어요. 이런 식상한 표현은 no no no. 자꾸 안 쓰던 표현을 써야 말이 늡니다. 어휘력을 늘리기 위해서 쉐도잉 스피치를 추천드려요. 저는 말 잘하시는 분들의 영상을 텍스트로 옮겨서 이것을 수강생들에게 그대로 따라하게 하는데요. 예를 들면 김창옥 씨의 강연 중 이런 구절이 있었어요. 우울감은 머리 위를 지나가는 새와 같은 느낌이죠. 새가 내 머리 위를 지나가는 것을 문제 삼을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하지만 그 새가 내 머리 위에 둥지를 트는 건 문제가 되죠. 우울감을 지나가는 새로 표현한 게 참 인상 깊었는데요. 이렇게 강연을 보고 원고화시켜서 낭독을 하면서 새로운 표현을 익히니 표현력이 늘어나더라고요. 요즘에는 음성인식 텍스트로 전환되는 클로바노트 같은 유용한 앱들이 많으니까 활용해보세요. 내가 안 쓰던 표현을 자꾸 써야 표현력이 늡니다. 아홉 번째, 추상적 표현을 많이 쓴다. 너무 피곤해, 너무 바빠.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을 어려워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구체적으로 말하기 위해서는 고수따감 법칙을 활용해 보세요. 고유명사, 숫자, 따옴표, 감정을 넣어서 말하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피곤하네 대신에 내가 원래 일곱 시간을 자는데 어제 넷플릭스 드라마 닥터 차정숙 세 편을 정주행하느라 네 시간밖에 못 잤거든. 그래서 너무 졸리고 피곤하네. 거기서 나온 명대사가 기억에 남는데 어제와 똑같이 살면서 다른 미래를 기대하는 건 정신병 초기 증상이라고. 명사 넷플릭스 닥터 차정숙 숫자 일곱 시간 세 편 네 시간이 나왔죠. 감정은 졸립다, 피곤하다, 따옴표로 명대사를 말했습니다. 모두 다 넣긴 힘들어도 고수따감을 기억하시면 좀 더 구체적으로 재미있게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거예요. 첫 번째, 시간 감각이 없다. 대중 스피치는 제한 시간이 있습니다. 만약 모임에서 자기소개를 한다면 일 분이 넘어가면 안 되겠죠. 자신에게 할애된 시간이 얼마인지 정확히 파악하고 시간에 맞게 말하는 감각을 가지세요. 청중의 소중한 시간을 뺏는 실수를 범하지 마셔야 합니다. 시간 감각이 없는 분들은 모래시계를 보면서 연습하는 방법을 추천드려요. 일 분 모래시계가 있는데요. 이것을 보면서 일 분 스피치 연습을 많이 하시면 시간 감각도 생기고 짧고 간결하게 말할 수 있는 훈련이 됩니다. 청중을 공감하지 않는다, 질문하지 않는다, 어려운 용어를 쓴다, 식상한 표현, 추상적 표현, 시간 감각이 없다. 이 말습관을 고치려고 노력해 보신다면 여러분은 점점 말을 잘하게 될 거예요. 오늘도 꿀팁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스피치로 성장과 성공을 돕는 스피치 라엘쌤이었습니다.